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한여름 무더위 가운데 강건하시길 소망하며 팔월 첫째 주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강예배 직후에 여러분을 환영하는 만남이 이 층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아 참석해 주십시오.
한 번 더 선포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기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리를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여기 수 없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리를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그 은혜는 멈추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노래해요.
중고등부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귀한 헌신과 후원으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청년부 수련회만 남았습니다. 십오일 목요일부터 십칠일 토요일까지 이박 삼일간 주빌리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라는 주제로 비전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우리 청년들을 위해 끝까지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주일 삼 부 예배 차량 운행 시간을 조정합니다. 교통사정으로 교회 정시 도착이 지연되고 있기에 삼 부 예배 지입버스를 십 분 앞당겨 운행합니다. 삼 부 예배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십 분만 일찍 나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찬성 성도님의 모친께서 지난 이십구일에 소천하셨습니다. 김배연 집사님의 시모께서 지난 삼십일에 소천하셨습니다. 두 가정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노래할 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 빛으로 살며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제자교회 성도가 됩시다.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